봐봐. 그냥 이거 한 번에 그냥 풀어버리자. 자, 여기 꼭지점 여덟 개 있잖아, 맞아? 여덟 개 중에 다른 거 두 개 고른대. 그러면 가능한 거리가 뭐뭐 있니, 얘들아?
일,
일 있고 변.
루트 이,
그 다음에 루트 이 있고.
루트 삼.
그 다음 제일 멀리 떨어진 요게 루트 삼이잖아, 맞아?
네.
뭐 어차피 이렇게 세 개밖에 없잖아, 맞아? 일인 거는 변이잖아, 맞아?
네. 네.
변이 몇 개인데 여기에?
열두 개.
그러면 열두 개 맞아, 여기는? 맞니?
네.
그냥 맞죠? 그냥 선분 하나 고르면 점 두 개 고른 거랑 같은 역할이니까. 맞아요?
네.
그 다음에 루트 이짜리를 보자고. 루트 이짜리는 한 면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요렇게 지금 한 개 맞아?
네.
그 다음 또 요렇게 기준 몇 개야?
한,
한 개라고. 그럼 얘는 한 면에 몇 개씩이야?
두 개.
어, 한 면에 두 개고 면이 몇 개야?
여섯 개.
여섯 개인가요? 그럼 얘도 이 곱하기 육 십이가 되나요?
네.
그럼 여기서 한번 요것 좀 확인하자. 자, 여덟 개의 점 중에서 두 개를 고르는 거는 팔 씨 맞아요? 팔 씨가 몇이지?
이십팔.
이십팔 되는 거 맞아?
네.
그럼 실제로 빼지 말고 한번 체크하는 거다 이거는. 자, 아까 루트 삼이 되는 거는 뭐라고 했는데 대각선이라고 한 거 맞아?
네.
그러면 요렇게 대각선이 있고 한 개 맞아? 그 다음에 요렇게 대각선 두 개 있고 맞아? 그 다음에 이렇게 대각선 세 개, 그 다음에 요렇게 대각선 네 개 맞아요?
네.
그래서 여기는 정육면체의 대각선이라고 할게. 됐니? 그러면 봐봐. 십이, 십이, 사 더하면 몇이야? 이십팔 나오지. 그래서 일단 내가 다 빠짐없이 잘 센 거지, 알겠지? 됐나요? 자, 그러면 얘는 이거 두 개 겹치니 안 겹치니? 안 겹쳐요.
안
배반이라고 한다 했죠, 맞아? 그래서 배반은 그냥 더하면 되잖아, 맞아? 그래서 이십팔 분의 루트 이가 되는 게 열두 개, 루트 삼이 되는 게 네 개. 그러면 이십팔 분의 십육이니까 사로 약분하면 뭐죠?
칠분의 사.
칠분의 사 나오나요? 자, 거리가 루트 이 이하라는 말은 거리가 뭐야? 일이거나 거리가 루트 이인 거 맞아요?
그렇지.
근데 이거 두 개도 무슨 관계야?
배반.
배반이지, 맞아? 그래서 똑같이 해주면 이십팔 분의 십이 더하기 십이 맞습니까?
네.
그러면 이십팔 분의 이십사. 뭐로 약분되니?
칠 분의 육.
육으로 약, 뭐야? 사로 약분 됐나?
사로 약분.
그러면 칠분의 오로 나오겠지, 맞아?